뿅. 오늘 또 주말을 맞이해서 영상이 왜 안 올라오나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짧게 영상을 올려요. 오늘 또 그 물건 하러 가셨어요. 서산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 어, 물건 사러 가셨어요. 그, 아, 왜 또 이렇게 안 하냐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또 마리송이니 뭐 한타자니 구하실 수 있으면은 구해오시고, 또 명절 때 저희가 어, 또 준비를 하기 위해서 선물용으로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물건들이 있나, 또 자주 돌아다녀야지 좋은 물건들을 자주 드릴 수 있는데, 자주 돌아다니면은 또 유튜브를 못 찍고 또 이게 언박싱을 못 하고 택배를 못 사고 그러면은 또 안 되니까 이게 그거를 적당한 거를 어, 찾는 게 어, 사실 어렵습니다. 근데 그래, 예. 킹카틀레아 백색 대륜이죠. 얘는 백색 대륜인데 얘네들은 지금 꽃이 아직 조금, 사실은 이게 한 몸이 아니고 두 개를 붙여놨는데, 그래도 얘는 두 송이가 폈지만 얘가 이제 네 송이가 폈어요. 하나, 둘, 셋, 넷. 어제만 해도 덜 펴가지고 아 이게 더 필려나 했는데, 잘 필려나 했는데 하루 만에 펴서. 그리고 이런 애들은 이제 이렇게 다 피고 나서도 점점점 커져가지고 화경이 더 커져요. 그래서 어, 카틀레아들이 그런 경향이 있어서 꽃들이 이제 더 커지기 때문에 어, 얘는 그리고 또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커지고, 이제 백색 카틀레아 대륜이 얘는 코코넛에 있는 거죠. 코코넛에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으니까 음, 궁금하시면은 문의를 하시면 되고, 어, 얘는 주인공이 아니고 언박싱 먼저 할까? 아, 아니다. 이걸 먼저 찍고, 음, 여기 원더랜드. 원더랜드도 이제 날이 비가 오다가 여기는 지금 해가 오늘 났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향이 좋아서 원더랜드도 좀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좀, 이거 위에 좀 남았고, 이것도 이제 그 꽃이 무겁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인업이 이렇게 딱 된 건데, 이 화분에서 라인업이 딱 된 건데, 얘도 이렇게 펼쳐놓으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 음. 향이 있으니까 좋죠. 아, 그리고 제가 이걸 잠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 대명석곡이 어, 일월 달에 하던 건데 우리가 이거를 다 분갈이를 했는데 분갈이 안 한 거 하나를 남겨놨어요. 일부러 분갈이를 안 해도 잘 될까 싶어서 했는데 잘 됐죠. 그래서 이런 물건은 이거 하나만 있고요. 그럼 분갈이 해서 더 빨리 큰 애들, 더 빨리 그, 그 분갈이를 또 추가를 안 해도 되는 애들은 또 있으니까 문의를 하시면 언제든지 대명석곡은 있으니까 하시면 되고, 아, 풍차. 그리고 풍차가 어, 이렇게 쌍대가 나온 게 있어요. 쌍대가 나온 게 있는데 말씀 못 드려서 한두 개 정도 있으니까 이거는 어, 문자를 하시면은 어, 쌍대 이만 오천 원짜리 드릴 수 있는 거는 드릴 테니까 연락을 주세요. 풍차는 그리고 몇 개 남았습니다. 몇 개 남았어요. 조금 남았으니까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고. 아, 그리고 언박싱 제대로 할게요. 어. 히비끼, 히비끼가 어, 요 며칠 또 찾으신 분이 계셔서 제가 올리는데, 히비끼가 그 저희가 이만 원짜리 물건만 이렇게 최근에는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만 오천 원짜리 물건들이 있어요. 이것들이 꽃이 덜 나왔었는데 꽃이 해를 많이 줬더니 꽃이 나왔죠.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꽃이 잘 이렇게 핀 애들은 피고 나서도 히비끼는 고온에 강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오래 가는 꽃이라서 워낙에 지금부터 하면 이제 겨울까지 피어 있을 거예요. 겨울까지 피어 있을 건데 오래 가는 꽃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핀 물건을 가져가시는 게 의미가 있고, 이게 여기 지금 잘 핀 애들은 이쪽 이 정도가 다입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 이 이후로 어, 큰 물건을 원하시는 분들은 꽃이 좀 아직 덜 핀 애들, 그러니까 요 정도만 해도 이제 꽃이 꽃 망울이 아직 망울이죠. 다 완전히 피지 않았죠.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정부에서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나올 거예요. 그리고 히비끼는 또 나이를 먹으면은 나이 많이 드-, 먹은 거에서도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작은 것도 이만 원이나 만 오천 원짜리도 있으니까 문의를 하시면 되고. 아, 그리고 밀타시아. 어, 밀타시아가, 어, 이게 좀 꽃이 이쁜 애를, 꽃이 이쁘게 꼿꼿이 선 애가 여기 있네. 얘가 별 모양이죠. 별 모양. 별 모양 노란색. 음. 어, 근데 잠깐만. 음, 아닌가요? 착각인가요? 밀타시아가 향이 있는 줄 알고 지금 밀타시아가 제가 알기로는 향이 없는데 지금 살짝 향 비슷한 게 났는데 향인지 아닌지 확실치 않아요. 아, 이거는 그리고, 어, 물건이 점점 좋아져서, 어, 이제 꽃대가 올라온 애들, 음, 꽃대가 올라온 애들이나 아니면은 안 올라온 애들이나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꽃대가 한 대짜리는 만 오천 원, 두 대짜리 밥 좋은 거는 이만 원. 어, 그래서 아예 꽃대 없이 밥만 좋은 거 달라고 그러셔도 제가 드릴 수 있고요. 아, 또 손님이 왔네. 아, 그리고 이걸 보여드리려고 했지. 코스타리신세스. 이거가, 어, 저번에 가져와서 분갈이를 이렇게 해놨던 건데 꽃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가 미향이 있다고 그러는데 거의 향은, 어, 향이 진한 향의 그런 품종은 아니고요. 어, 얘는 그 밥 따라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작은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꽃이, 꽃들이 이렇게 나와서 살랑살랑 아주 미니종이에요. 얘는.
많이 커봤자 주먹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제가 손님이 오셨는데 저 혼자밖에 없어서 잠깐 영상을 끊고, 또 이거는 오늘은 제가 부작을 하는 거를 아버지 없이 저 혼자서 부작하는 걸 일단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어, 금방 다시 올게요. 뿅. 뿅! 다시 나타났습니다. 지금 손님이 아직 안 가셨는데 제가 얼른 후딱 영상을 찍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 내가 이거를 계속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못하게 해가지고, 이게 보이세요? 이거가 설화예요, 설화. 음, 설화인데 뿌리가 막 이렇게 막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 막 이렇게 나온 거가, 근데 체리, 특히 체리가 뿌리가 너무 많이 났다고 징그럽다고 하시는데, 그 착생란의 뿌리가 이렇게 막 나온 거는 생장이 원활하다라는 증거고, 물건이 상태가 얘는 지금 한창 성장하는 중이다. 어? 성장하고 이제 세력이 좋다라는 의미니까 그거를 이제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줬으면 좋겠어요. 어? 이거 전에, 아, 그리고 이거 먼저. 히비끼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 히비끼가 어, 강량이 많아야지 꽃이 피거든요. 근데 이것도 보면은 알 수 있는 게, 이게 새 신화, 히비끼는 새 신화에서, 새 신화, 이쪽이 새 신화죠. 새 신화에서 꽃이 물리는 게 아니고 요 안쪽, 요 안쪽 작년에 나왔던 신화죠. 어, 백발부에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얘는 이제 좀 나이를 많이 먹은 애예요. 그리고 그 환경이 안 좋다가 확 좋아진 그런 케이스인데, 얘가 좀 안 좋은데 그 잘못된 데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음, 작년 가을이었나? 작년 가을에 찾아가지고 좀 좋은 데 옮겨놔서 올해 이렇게 꽃이 핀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도 감안을 해야 되겠지만, 이제 이쪽은 이제 새 신화들이 나온 쪽이죠. 근데 여기 백발부 있는데 이파리가 하나도 안 남아있어. 하나도 안 남아있는 데에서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정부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여기 가지 쳐서도 나왔어요. 이것도 정부가 아니고 가지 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히베끼는 이게 백발부가 이파리가 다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이걸 다 제거하지 마시고, 이것도 빛이 충분히 주시면은 이렇게 꽃이 또 나올 수 있다고. 이것도 지금 꽃이고 꽃이고 꽃이 엄청 많이 나왔죠. 이 묵은, 묵은 것들은 그래서 가치를 항상, 나이 먹은 것들이 가치를 항상 쳐주지만, 히비끼는 특히나 나이를 먹을수록 꽃이 더 많이 붙는다. 그거를 이렇게 알려드리고, 이건 또 이파리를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히비끼는 이파리가 이렇게 약간의 핑크색? 핑크색이 이렇게 붉은기가 돌면서 뒷면에 어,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또 백발부가 어, 별로 없고 새 신화만 많다 해서 싫어할 이유는 또 하나도 없고 그렇습니다. 아, 이거를 제가 이거를 분갈이를 이렇게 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런 거는 어, 분갈이를 하는 게 어렵지 않나 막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된 거는 그냥 플라스틱 분, 재배 풀분에다가 하면은 조금 아쉬우니까 제가 이거를 나무 화분에다가 부작을 할 건데, 이렇게, 오, 이렇게 잘 빠지네요. 뿌리가 엄청 좋죠? 안에도 꽉 차서 바깥으로 이렇게 삐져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요 안쪽에 있는 바크 이런 부분은 좀 털어서, 다 털 필요는 없고 일부만 터시면 돼요. 털어서 이렇게 이렇게 털었죠? 뿌리를 자를 필요는 없어요. 뿌리 자르지 마세요. 뿌리를 자꾸 이렇게 자르려고 하시는데, 이것들이 이제 갈색으로 된 뿌리도, 어? 갈색으로 된 뿌리도 거기 다 그 작용을 거의 안 한다고 해도 이거를 제거를 해야 할 이유도 없어요. 이걸 제거를 해가지고 얻는 이득보다 제거를 하다가 다른 뿌리를 건드리게 되는 이, 그 손해가 더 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나무 화분 만 원짜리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하면은 해서 이렇게 삐져나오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부작을 할 때 그 바크로도 이렇게 나무 화분에 부작을 할 때 바크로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얘기를 저희가 드렸었는데, 이 정도 되는 사이즈면은 바크보다는 사실은 수태가 맞아요. 왜냐하면은 이건 이제 구멍이 이렇게 옆에 있기 때문에 바크가 이렇게 삐져나오기도 하고, 또 이게 작은 것들은 바크로 하기에는 보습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수태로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결론이 뭐냐면은 수태로 하는 게 바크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 이거를 이 부분은 좀 뒤로 제끼고, 체리 분갈이도 이거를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거는 뉴질랜드 수태가 좀 있어서 이제 안쪽에 부분을 감싸고 밖에 뿌리 나온 부분은 어 이렇게 그냥 제껴놨죠. 그래서 넣고 나서 이렇게만 끝내도 되겠지만은 여기 수태가 조금 단단한 게 좋으니까 이 안쪽으로 수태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위쪽으로까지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온 애들은, 위쪽으로까지 뿌리가 많이 나온 애들은 여기 위에를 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안 터셔도 돼요. 위에를 항상 털어야 된다라고 한 거는 어, 위에가 뿌리가 생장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면은 어? 뭔가 다른 거가 막고 있어가지고 생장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위에가 이렇게 왕성하게 돼 있다는 거는 다른 거가 뿌리의 생장을 막고 있지 않다는 뜻이니까 굳이 이거를 털어낼 필요가 없어요. 이 옆에도 이제 이거 만 원짜리 화분인데 카틀레아는 이 정도 화분에 심으시면은 딱 맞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구매하실 때, 어, 어떤 거를 어떤 사이즈 화-, 화분에 있는 거를 어디다가 분갈이를 하려고 한다 하시면은 저희가 나무 화분을 추천드리든지 뭐 수태에 하셔야 한다든지 바크에 하셔야 된다든지 그런 것들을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얼마든지 물어보셔도 돼요. 근데 본인들이 또 이제 다 정해놓은 게 있을 거야. 다 나는 바크로 했는데 이거 하나만 수태다 그러면은 하나가 과습이 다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에 맞추는 것도 의미가 있고. 응? 예, 그래서 설화 이렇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면은 또 이거가 붙지는 않고요. 이거에서 뿌리들이 이게 가지를 친단 말이에요. 가지를 쳐서 새로 나오는 것들이 여기 붙는다고요. 어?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얘는 이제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살짝 부러져도 상관없습니다. 가지 치는 데는 이렇게 이미 나와 있으니까 얘가 이제 붙으면은 금방 많이 붙겠죠? 그러면은 카틀레아가 이제 뿌리가 많이 붙은 거가 여기 하나 있는데, 근데 어 얘는 백설립이에요. 백설립. 백설립인데 꽃을 한번 보여드리다가 다가 였던 건데 이제 나이도 얘도 부작한 지 오래가 됐죠? 여기, 여기 뿌리가 이게 살짝 나오고 있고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런 부작의 매력을 한껏 하고 있는, 이런 애들은 꽃이 없더라도 이게 보고 있으면 뿌듯하죠. 얘는 그만큼 내가 시간을 들여가지고 키운 애니까. 어쨌든 간에 내가 사온 십 년 묵은 꽃, 것보다는 내가 키운 십 년 묵은 꽃이 더 뿌듯하겠죠, 보면. 음, 그래서 이렇게 하나 했으니까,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를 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 복주머니를 보여드리고 복주머니에다가 호접란을 넣고 싶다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 복주머니는 호접란이 들어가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이거 일반 호접란 화분은 크기는 요 사이즈거든요. 그리고 이거 들어가는 화분 바구니는 이게 또 따로 있어요. 이건 아, 한 번도 안 보여드렸던 건데 이거가 창고에 있던 거를 찾았어요, 어저께. 그래서 이 라탄 바구니 이렇게 이것도 걸 수 있는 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걸 수 있는 애 이렇게 거시면 되고, 얘도 오천 원에 오천 원에 드릴게요. 어, 연락 주시면 되고, 얘도 지금 가격이 올라서 오천 원입니다. 왜냐면 <laughs> 바구니들이 다 수출이 안 되다 보니까 가격들이 그냥, 그냥 쭉쭉쭉 오르고 있어요. 이거는 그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줘야겠어요. 대한민국만 코로나에서 좀 안전해가지고 그러지 뭐 동남아나 그런 데도 위험하다고 하니까. 이거, 이건 이제 황금호접 분갈이 안 한 거, 작은 거가 있었죠. 그런 애는 여기에 들어갑니다. 어.
이건 여기에 들어가는데 이것보다 큰 사이즈, 그냥 일반 호접 사이즈는 들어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 어, 체리는 당연히 안 들어가고, 체리는, 체리는 이거에도 잘 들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이거는 이게 잘 쑤셔 넣으면 들어가네. 어, 잘 쑤셔 넣으면은 들어가네요. 근데 이, 이거의 단점이랄까 말하자면은 그 이거 이렇게 하-, 한번 넣고 나면은 아직 이제 새끼가 많이 치지 않았을 때 상관없는데, 군생원전화 같은 경우는 이게 사방으로 빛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제 더 유리할 텐데 얘가 이게 한 면을 가리니까 어, 그런 건 한쪽으로만 자라게 된다는 거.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이런 거는 이제 좀 늘어지는 애들이나 이렇게 크지 않은 애들, 중간짜리 애들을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 호접란을 이렇게 잠깐씩 놓는 거는 이제 디피하는 용도로 쓰는 거는 상관이 없고, 이 정도도, 이 정도의 이렇게 아직 꽃이 안 나온 애들, 이런 애들을 키우시면은 빛이 나오는 쪽으로 이제 꽃이 나오거든요. 꽃, 호접란도 방향이, 꽃 방향이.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꽃이 자연스럽게 늘어지지 않을까 하는, 음, 이제 복주머니랑 또 다른 매력이 있으니까 라탄 바구니, 어, 한번 문의를 하시면은 제가 이것도 드릴게요. 그것도, 이것도 이제 얼마나 있을지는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이게, 와, 이게 사연이 이제 긴 바구니예요. 이거가. 이거 거의 십 년? 이십 년? 이십 년까지는 안 됐나? 어쨌든 십 년은 훌쩍 넘은 바구니인데 이게 아직 남아있더라고. 있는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여태까지 안 보여드렸겠죠? 어. 어, 그리고, 그리고 이거 부작을 하나 더 해볼까? 이거 히비끼? 이거 묵은 거? 이것도 부작 하나 더 해줄게요. 얘도 한번 뽑아볼게. 와, 이게 나이가 엄청 먹어가지고 뿌리가 이렇게 돼 있죠? 히비끼는 사실은 뿌리가, 뿌리가 막 굵게 나와가지고 그렇게 뿌리를 막 그 굵게 나왔다 막 해서 감상하고 그러는 건 아니고, 이것도 보면은 안에 이게 펄라이트가 섞여 있네. 이게 이 히비끼가 우리 집에 있는지 엄청 오래됐어요. 그리고 얘는 위에 부분에 이게 이렇게 꼈죠. 이게 뿌리가 없, 뿌리가 그리고 없잖아. 그러면은 요 위에 부분은 지금 뿌리 생장을 방해하는 뭔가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 내일 오신다고 또 뿌리 성장을 방해하는 그런 거가 있어서 위에 못 놨다는 뜻이니까 위에를 이렇게 다 털어내시면 돼요. 아, 나 또 맨손으로 하고 있는데 장갑 끼고 하세요. 손 다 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무 화분 얘는 이제 중간짜리랑 이제 큰 거랑 두 개인데 이게 사이즈가 딱 맞죠? 이거 조금만 더 털어서 높이를 맞출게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요 윗부분을 한번 감싸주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얘가 나이를 먹으면 점점점 위로 이렇게 점점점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더 위에 나오죠? 위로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는 여기서 시작했을 거예요. 근데 원래는 여기서 시작했을 텐데 점점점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여기 밑에를 살짝 이렇게 그리고 또 털어주기도 했고, 어, 살짝 위에를 감싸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걸 이게 뉴질랜드 수태는 또 이렇게 길고 색깔이 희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 설화는 안 그랬지만 얘는 밑, 위에로 이렇게 뿌리가 안 나오고 우리가 뿌리를 받는다면은 밑으로, 밑에 화분 밑으로 이렇게 나오는 뿌리를 관찰할 수 있을 거니까, 어? 이게 간단하게 했는데 간단하게 하지 말고 집에서는 천천히 하세요. 왜냐하면 내가 하루에 분갈이를 하나 하면은 내가 물건이 백 개 있는데 분갈이를 하나 하면 열흘 동안 분갈이 하면서 즐거운데 하루에 열 개를 다 해버리면은 나머지 구 일 동안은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또 꽃을 사고 싶은데 자리는 없고 괴롭고 또 그 사모님이 사장님이 뭐 그 와이프가 뭐라고 그래요. 막 그래서 와이프 내다 버리래요. 막 그렇게 얘기를 또 하신다고. 근데 부부끼리는 어? 취미생활에 그 공통점을 가지고 타협점을 이렇게 맞춰서 행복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니까 조금씩 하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살짝 수태가 위로 오게 심었죠? 그러면은 또 약간 풍란 위에 올려 심듯이 이렇게 올려 심었으니까 얘도 멋있어요. 이 밑에 보면은 밑에까지 수태를 다 채우지 않았어요. 밑에까지 수태를 채우지 않아 위에를 수태로 채웠고 뿌리가 이제 왕성하기 때문에 얘 자체로 이제 보습력이 를 갖추고 있어서 어, 이렇게 해서 모양 이렇게 만들었어요. 히비끼 묵은 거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하시면 되고, 아 그리고 바크에다가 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바크에다가도 해도 돼요. 이건 바크에다 했죠. 바크에서 라디에타 바크에 이렇게 해서 이제 뒤집어도 되려나 모르겠네. 어, 여기 밑에가 이제 뿌리가 이렇게 비치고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음. 혼자서 찍으려니까 잘 안 돼요. 그리고 바, 그 막 떨어지고. 그래서 그 지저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그래도 수태가 나요. 또 바크는 떨어지고 그러니까. 네, 그러면 감사하고 또 이제 서산 가서 물건을 가져오게 되면은 또 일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아버지가 또 서산 농장에 가가지고 또 찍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